네, 안녕하세요. 은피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헬멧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국내 기업 홍진 크라운의 헬멧입니다. 이제 듀얼 스포츠 헬멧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박스를 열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뭐 스폰지가 있고 헬멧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끝이에요. 설명서 하나 드리긴 한데, 아, 이제 파우치를 보면 아시겠지만, 아, 이제 프리미엄급이 아니라는 걸 파우치를, 헬멧 파우치를 보고 알 수가 있죠. 보통 이제 홍진의 알파 시리즈들은 이제 검은색의 파우치를 사용하고 그 파우치 원단도 두껍고 좀 좋아요, 재질이. 근데 보통 이렇게 초록색 파우치가 들어있는 모델들은 이제 프리미엄급이 아닌 그 아래 등급의 헬멧에 보통 이런 파우치가 들어갑니다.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아, 이게 친 커튼 여기 따로 들어있고요. 제가 아, 지금 듀얼 스포츠 장르의 바이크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헬멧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아, 이게 지금 처음 개봉했을 때 상태는 아니고 이미 개봉을 한 상태에서 지금 아, 블루투스 티컴도 달아놨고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도 이게 solid 제품이라 좀 밋밋해서 제가 스티커도 몇 가지 그냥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너무 심심해서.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그 김서림 방지 필름 있잖아요. 그 저가형 그거를 지금 붙여놓은 상태예요. 딱 붙여놨고요. 이 헬멧의 이름은 HJC DS-X1이라는 모델의 헬멧입니다. 예, 듀얼 장르에 어울리는 헬멧이고요. 이게 피크가 달려있죠. 이제 피크가 상단 부분에 이 플라스틱 볼트를 풀어주면 이게 위아래로 움직여요. 풀고 이렇게 움직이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움직인다는 이유는 이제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각도를 왜 조절을 해야 되냐면, 어 이제 바이크마다 핸들 높이가 다르고 이제 사람들마다 보는 시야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숙였을 때 혹시 이게 시야에 방해가 되면 이걸, 이거 피크를 약간 위로 올려주는 겁니다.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게끔. 그래서 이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쉴드 뭐 열고 닫는 것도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이게 제가 어느 댓글에서 보니까 이 헬멧을 이게 올리는 게 너무 힘들다 라고 해서 저도 뭐가 힘들까 한번 궁금했었는데, 이게 어, 엄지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엄지손가락 하나로 이게 올릴 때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이거는 엄지손가락 하나로 하는 게 아니라, 아, 엄지와 검지와 두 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 검지를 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검지 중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잘 열려요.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새 건데도, 사용하지 않은 새 건데도 그냥 잘 돼요. 이렇게. 음, 좀 쉴드가 열기 힘들다는 얘기는 좀 아직 잘 이해를 못 하겠네요. 아, 사이즈는 투 엑스 라지예요. 투 엑스 라지인데 제가 알파 일레븐을 투 엑스를 쓰거든요. 어, 그래서 저도 얘는 똑같이 투 엑스를 썼는데 혹시나 클까 했는데 역시 투 엑스 라지인데도 딱 맞아요. 딱 맞고 이게 헐렁하진 않고 약간 타이트하게 딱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홍진 헬멧들이 사이즈가 좀 타이트해요. 그래서 저는 머리 둘레가 육십 정도 나오거든요. 육십 센티미터인데 저는 투 엑스 라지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 디에스엑스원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 가격이 아, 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십만 원 완전 후반대도 아니고 약간 중후반대 가격이, 어, 인터넷 가격은 그렇게 나와 있고요. 보통 사람들이 이 듀얼 헬멧을 비교할 때 대표적인 게, 어, 쇼에이의 호넷과 아라이와 아라이의 투어크로스와 비교를 많이 하세요. 어차피 같은 장르고 같은 스타일의 헬멧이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헬멧을 살 바에는 아라이 투어크로스를 사세요. 그 이거 살 바에는, 어, 쇼에이 호넷을 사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물론 호넷과 투어크로스가 좋은 헬멧이에요. 얘보다 좋다는 거는 인정을 해요. 하지만 얘는 십만 원대고 걔네들은 육십만 원대, 육십구만 원, 뭐 오십구만 원 이래요. 가격이 몇 배가 비싸잖아요. 그런데 그만큼 가격에 갭이 있는데 이 헬멧을 이걸 쓸 거면 그걸로 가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이게 십만 원대라고 해서 안전성이나 기능면에서 그 아라이의 투어크로스와 쇼에이의 호넷에 비교했을 때 뭐 월등히 후지다, 어, 못 쓰겠다, 쓰레기다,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게 딱 십만 원대, 십만 원 후반대 가격의 헬멧에 딱 맞는 퀄리티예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인데 어, 뭐 투어크로스와 호넷으로 가라, 이거 사지 마라, 이 말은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이게 만약에 디에스엑스원이란 이름이 아니고 알파 시리즈로 들어가서 알파 디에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한 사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고 이 정도 품질이다, 디자인이다, 그랬을 때는 아, 좀 더 주고 아라이 투로크로스로 가거나 쇼웨이 호넷으로 가는 게 아, 이해가 됩니다. 조금 더 투자해서 조금 더 좋은 브랜드로 갈 수 있죠. 뭐 홍진이 나쁜 브랜드라는 건 아니고 뭐 그럴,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저는 이해를 하겠는데, 어, 이게 이제 십만 원대 헬멧인데 어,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성능이 그렇다고 완전히 현저하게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살 바에 아라이를 사라 쇼웨이를 사라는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아, 이 정도 가격대에 이 듀얼 스포츠 헬멧이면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뭐 풍주름이 있다, 뭐 다른 뭐 뭐가 문제가 있다 하고 하는데, 어, 보통 이제 육십만 원대, 팔십만 원대 헬멧들도 조금씩 단점은 있어요. 조금씩 단점도 있고 약간의 트러블도 있습니다. 있고, 저는 아직 그 이제, 이제 구입만 해서 실제로 오래 사용을 한 게 아니라서 아직 이제 단점을 찾아가야 되는데, 크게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무게예요. 무게. 무게가 이제 천칠백 그램대인데, 천칠백 그램대면 어, 거의 시스템 헬멧의 무게입니다. 근데 듀얼 스포츠 헬멧들이 보면 커요. 크고 무거워요. 그러니까 작고 가벼운 듀얼 헬멧도 있기는 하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작고 경량화되어 있는 헬멧들은 거의 구십만 원대, 팔십만 원, 구십만 원대까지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삼 킬로그램 차이가 나진 않잖아요, 무게가. 그러니까 이 정도 무게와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디자인, 이 정도 성능에서 십만 원대에 나왔다는 거는 엄청 괜찮은 거죠. 가성비가 상당한 겁니다. 저도 어, 쇼웨이를 사용하고 있고 아라이 헬멧도 좋아합니다. 가지고 있고 사용을 하는, 하지만 어, 이 헬멧의 가성비를 따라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국내에 데칼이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아, 데칼이 그래픽이 있는 버전이 있는데, 국내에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solid 색깔 단색 모델 말고 어, 그래픽이 있는 모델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래픽이 좀 아쉬워요. 두 가지밖에 없고 선택의 폭이 없어요. 그러니까 검파, 검빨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해외에 찾아보시면 해외는 예쁜 데칼들이 있더라고요. 컬러도 다양하고. 그래서 그거를 살 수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모델도 인기가 많아져서, 인기가 많아져서 잘 팔리면 아, 여러 데칼을 판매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에서는 그래픽 모델이 두 가지가 있고, 아, 이제 단색 모델이 한 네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내피도 보시면 내피도 어, 알파 일레븐급만큼 좋지는 않지만 어, 크게 차이는 안 나요. 알파급 내피들과는. 그리고 일반 이제 홍진 저가 모델들 내피보다는 좋은 것 같고요. 어, 알파 일레븐 내피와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써봤을 때 착용감도 괜찮고, 어, 재질이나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아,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이 제품은 아, Made in Korea는 아니에요. 보니까 Made in 베트남이에요. 그래서 아마 가격이 좀 싸게 나온 것 같긴 해요. 이게 만약에 Made in Korea고 알파 시리즈로 분류돼서 새롭게 나온다면 한 그래도 한 오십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블루투스 홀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블루투스 홀이 있어서 그냥 블루투스 그대로 딱 들어가요. 그래서 장착하기는 아주 편합니다. 물론 다 내피가 분류가, 아, 분리가 되고요. 아, chin 커튼이 있는데 저는 신, chin 커튼을 별로 안 하고 사용을 하거든요. 요거는 chin 커튼이 들어있으니까 여기다 끼시면 돼요. 뺐다 꼈다가 됩니다. chin 커튼이 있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이 되는데, 아, 이렇게 듀얼 장르로 스타일로 쓸 수가 있고, 아, 이게 쉴드를 빼고 피크를 달고 고글을 착용하면 약간 오프 느낌의 헬멧으로 변신이 됩니다. 그리고 피크를 빼면 그냥 일반 풀 페이스 스타일로 변신이 되고요. 세 가지, 아, 세 가지 스타일로 사용이 가능한 것이에요. 네, 홍진의 장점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에이에스가 좋다는 거와 쉴드가 쌉니다. 쉴드가 뭐 이만 원, 쉴드 이만 원, 내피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유지 관리가 홍진이 아주 좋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모양의 헬멧은 없어요. 제가 이게 스티커는 막 붙인 거예요. 요런 데칼은 없고 저는 그냥 solid, 검정 solid 제품에 그냥 이렇게 라인을 좀 주어봤습니다. 스티커랑 이렇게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죠. 보여드릴게요. 자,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긴 거는 아직 사용은 안 해봤는데 사용을 많이 해보고 사용 후기도 아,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